네, 안녕하세요. 펜타일 김인숙 원장입니다. 오늘은 유방 양성종양을 제거하는 맘모톰 시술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유방의 양성 혹들은 꼭 제거해야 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검진에서 발견되더라도 양성인 경우에는 대부분 추적 관찰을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으시죠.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가도 크기가 점점 커지거나 음, 개수가 늘어나거나 아니면 필요해서 제거했는데 어, 또 생겨서 또 다시 제거하고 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호르몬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독소가 많거나 아니면 생활 습관이 나쁜 이런 몸의 대사를 방해하는 여러 가지 근본적인 원인들을 찾아내고 그런 부분들을 교정해서 혹을 작아지게 하거나 아니면 다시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원인 치료가 그래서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양성 종양 중에서도 일부는 제거가 꼭 필요한 경우들이 있는데요. 양성으로 진단은 되었지만 그냥 두면 안 좋은 혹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많아 보이거나 아니면 사이즈가 너무 크다든지 불편한 증상을 유발한다든지 또는 유방암 가족력이 있어서 아무래도 초기에 제거를 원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해서 제거하는 시술을 결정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혹을 제거하려면 수술하는 방법밖에는 없었어요. 하지만 요즘엔 이제 맘모톰이라는 장비가 보편화되어서 최소로 절개를 하고 간단하게 제거하는 시술을 대부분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맘모톰은 일종의 굵은 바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료수 마실 때 사용하는 굵은 빨대 정도, 이 정도 크기의 바늘, 굵은 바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바늘 끝에 뭐 이 센티미터 정도의 홈이 나 있고 그곳에 이제 진공을 이용해서 암-, 음압을 걸게 되면 조직이 안쪽으로 빨려 들어오겠죠. 이때 이제 칼날이 밀고 들어오면서 바늘 안으로 들어와 있는 조직이 이제 잘려지게 되고 그걸 다시 밖으로 음압으로 빼서 밖으로 모으게 돼요. 이런 작업을 이제 계속 반복하다 보면 혹 전체를 안전하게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시술 시간은 대략 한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작은 혹은 더 빨리 끝날 수도 있을 거고 크기가 크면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시술 전후로 뭐 준비하고 정리하고 이런 시간을 추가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취는 국소 마취로도 충분히 가능한 시술이에요. 그래도 나는 너무 무섭다 이러면 수면 마취도 가능하고요. 부작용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통증이 있을 수 있겠죠. 마취할 때 이제 뻐근하고 통증이 있어요. 일단 마취만 잘 되면 시술하는 동안에는 아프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술 후에 마취가 풀리면서 약간의 우리한 통증이 있을 수 있고 어, 그것도 그렇게 많이 아프지는 않으실 거예요. 조직을 절제하는 시술이다 보니까 출혈이 있을 수 있고 그에 따른 뭐 멍이나 혈종, 부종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술 부위에는 이제 바늘이 들어간 흔적인 일자 모양의 흉터가 생기게 되고요. 대개는 시간이 지나면서 초기보다는 이제 흉터가 점점 흐려지게 됩니다. 시술이 끝나고 나면 무리한 활동만 아니라고 하면 바로 일상생활은 가능하시고요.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다음 날부터 샤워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유방의 양성 종양 절제술인 맘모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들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